안녕하세요. 네. 축하드립니다. 당첨되신 분들. 네. 그러면은 시작하나요? 네.
네, 저희 이렇게 팬싸인회도 하고 저희 앨범 많이 들어주셔서 감사하고 다음에도 이제 2집 앨범에도 좋은 곡들로 이제 준비해가지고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팬싸인회요? 네, 사인회도 물론 당연히 기회가 되면 저희는 이제 팬분들 만날 수 있는 이제 그런 자리는 최대한 많이 만들도록 할 거고요. 그리고 이제 콘서트 같은 것도 꼭 준비해서 이제 더욱더 재밌는 그런 자리 만들도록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아무래도 저도 뭐랄까 굉장히 이제 큰 회사에 있다가 나와서 이제 혼자 하는 게 사실 버거울 때도 있는데 이렇게 팬분들 이렇게 뵙고 그러면 진짜 많이 힘을 얻어가요. 그래서 쉬지 않고 열심히 하도록 할 테니까 앞으로 기대 많이 해주시고, 그리고 중국도 그렇고 일본에서도 그렇고 뭐 대만, 홍콩, 뭐 미국에서도 오시고 막 되게 멀리서 많이 와주셨는데 너무 감사드리고, 그리고 저희 일본에서도 공연을 했고 뭐 일본뿐만이 아니라 중국도 홍콩, 뭐 대만, 태국 다 이제 미국도 공연 갈 수 있도록 최대한 지금 노력하고 있으니까 현지에서 이제 또 찾아뵐 수 있는 그런 시간들 가지고 싶습니다. 그러니까 기다려주시면은 음악들도 앞으로 뭐 많이 내고 다음 앨범 지금 준비를 벌써 저희는 시작을 했어요. 네, 제가 뭐 기존에 써놓은 이제 사운드 클라우드라는 뭐 그런 사이트에 올라가 있는 곡들도 뭐 물론 많지만 전부 이제 다 처음 들어보시는 곡으로 들려드리고 싶어서 아예 처음부터 싹 지금 작업을 하고 있고요. 물론 그 사운드클라우드에 제가 미리 이렇게 데모 버전으로 올렸던 곡들도 이제 다 develop 시켜가지고 그거를 다 묶어가지고 한 번에 또 이렇게 앨범도 내고 여러 방면으로 많이 이제 음악으로 소통할 수 있는 그런 이제 밴드 될 수 있도록 노력할 거고요. 뭔가 저희는 이제 저희 앨범 들어보셨다시피 뭔가 유행에 휘둘리는 그런 음악보다는 그냥 저희 색깔이 고스란히 담기고 굉장히 그냥 진솔하고 솔직한 그런 음악들 많이 만들 테니까 여러분들도 재밌게 즐겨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아무튼 이곳까지 와주셔서 정말 감사하고 저희 앨범들 이렇게 구매해 주셔서 정말 감사하고 항상 너무 감사하다는 말씀 드리고 싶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사우스클럽이었습니다.
현이 하고 싶은 거 다 해.